근데 이거 망한 것 같아. 체면이 말이 아닌데. 이 여덟 개 blind tasting은 말이 안 됩니다. 이건 편집해.
아닙니다.
아, 아. 어, 약간 엄살 밑밥입니다. 음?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아니, tasting이고 뭐고 그냥 같이 술이나 먹읍시다. 내 채널과 내 증류소를 망하게 하려고 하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창수 위스키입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좀 뭔가 어, 술이 아닌 사람을 좀 많이 모아놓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시는 이제 다섯 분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여러 whisky 모임을 하고 있는데 그 모임 하나 중에 멤버분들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저를 위해서 이렇게 다섯 분들이 좀 모여주셨습니다. 자기소개도 한 번씩 해주실 수 있을까요? 먼저 저희 이 모임의 수장이자 대모이자
안녕하세요. 저는 김서영이라고 하고요. 김창수 whisky 같은 그런 채널도 많아지고 어, 뭐 좀 바씬 같은 것들도 좀 더 더 확장된 그런 느낌인데요. 어, 한 오 년, 육 년 전만 해도 지금 정도의 분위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는 그 창수하고 저희가 좀 어렸을 때여서 <laughs> 또래들과 함께 즐겨보자 싶어서 그때 모임을 만들게 되었었는데요.
이십 대 때였습니다.
저도 이제 이천십사 년경에 이제 처음 위스키를 알게 돼서 같은 나이대 이제 모임이 있다는 거를 우연치 않게 알게 돼서 이제 들어오게 됐고요. 어, 저는 김형우라고 합니다.
이제 처음 위스키를 이제 모임 여기 시작했고요. 삼 일 밤새고 온 위스키를 요즘 소소하게 즐기는 김재영이라고 합니다.
아,
이천십오 년경부터 위스키를 즐기기 시작했는데 저도 저희 모임의 최초 취지와 마찬가지로 저희 또래 중에서 위스키를 즐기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어, 저와 같이 취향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의 모임을 찾고 있다가 이 모임에 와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제 이름은 한한나입니다.
저는 한 십사, 십오 년도부터 이렇게 위스키를 마시기 시작했고, 확실히 마시는 사람들이 뭐 그 위스키를 마시는 분들이 많이 적고 정보 얻을 곳도 없다 보니까 이렇게 운 좋게 만나서 지금까지 잘 오고 있고, 인스타그램에서 그 방구석 주정뱅이라는 이름으로 그냥 요즘은 맥주를 많이 마시고 있습니다.
뭐 인스타 홍보인가요? 말씀 여기 들으신 것처럼 저희는 이제 이십 대 때 처음에 어, 좀 당시 한 오, 육 년 전만 해도 이 젊은 친구들이 위스키를 많이 안 마셨어요. 지금이야 뭐 바도 많고 뭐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지만 그 당시는 좀 나이 많으신 분들 위주로 좀 모임이나 어, 좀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기 때문에 저희, 어, 소수의 젊은 친구들끼리 모여서 좀 우리끼리도 술을 같이 즐겨보자라는 취지로 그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럼 뭘 해보려고 이렇게 모이셨나요? 뭘 준비하셨나요?
그, 그동안에 김창수 마스터가 그 간간히 blinding taste를 했었잖아요. 오늘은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각각 술을 몇 가지 갖고 와서 그 전혀 사전 협의와 아무런 정보 제공 없이 그 tasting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 차 블라인드
자, 이렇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친구들이 여덟 개나 준비해 왔습니다. 사실 저도 blindtasting 많이 했고 영상으로도 여러분들한테 많이 말씀드렸지만은 이 여덟 개 blind tasting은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아마 네 개 정도 넘어가면 이제 tasting의 능력이 거의 없어지기 때문에 whisky tasting 하는 거에서는 결코 좋지는 않은데, 오늘은 특별 이벤트인 만큼 한번 이 친구들이 저를 얼마나 괴롭히기 위해서 준비를 했는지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덟 개를 다 따랐는데 전체적으로 색깔을 보면 다 진해요. 좀 색깔이 다들 갈색빛이 많이 감돈 애들도 많고, 일 번, 일, 처음부터 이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면 향부터 먼저 봤습니다. 일 번, 이게 전형적인 셰리. 음, 도수감도 조금 느껴지는데, 이 번, 이 번도 색이 굉장히 진합니다. 음, 이 번은 좀 더 스파이시한 느낌의 셰리네요. 스파이시. 어, 삼 번은 향이 잘 안 느껴지네요. 삼 번은 좀 보류하겠습니다. 어, 사 번은 어, 이거 사 번은 약간 오래된 느낌이 좀 나는데, 오 번은 피트, 어, 육 번은 약간 썩은 내가 나는데, 풀 썩은, 아, 어렵네요. 점점 코가 나아가고 있습니다. 칠 번. 어, 칠 번 약간 아세톤, 왁스, 도수도 좀 있어 보이고, 이거 사과. 팔 번. 어, 팔 번 이거 뭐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어렵다. 어려워. 근데 이거 망한 것 같아. 너무 어려워.
<laughs> 여덟 개 너무 많아요.
야, 여덟 개 이거 너무 내, 내 이 메모리 용량 과부하가 왔어 지금. 처리가 안 돼 지금. 그나마 좀 캐릭터가 느껴지는 거는 조금 뺄게요. 육 번, 육 번부터 맛을 보겠습니다. 육 번이 아, 특징 잡기가 어렵네. 육 번이 특징이 어렵고, 칠 번에도 약간 피트가 있네. 체면이 말이 아닌데. 팔 번은 도수가 좀 높네.
근데 창, 창수 형이 오, 그 우리 먼저 왔을 때 그 얘기는 했었어. 요새 물 올랐다고. <laughs> 아니 진짜로 그 얘기 했었잖아.
들었어요, 들었어요.
어, 요새 장난 아니라고. <laughs>
물 오른 자의 최후.
지금 오늘이 물이 꺼지는 날인 것 같아. 물 빠지, 물 빠진다 오늘. 물 빠지겠어.
아,
안 되겠어. 쉬운, 약간 캐릭터 강한 거부터 해야겠어. 일 번. 어, 일 번이 도수가 높습니다. 어우, 일 번 도수 왜 이렇게 높아?
일 번이 향에서는 몰랐는데 거의 육십 도 가까운 것 같아요. 오십 도 후반 혹은 육십, 육십 안팎? 전형적인 sherry cask고 굉장히 맵습니다. 굉장히 스파이시한 걸로 봐서는 뭐 어느 증류소가 하나가 바로 떠오르네요. 이건 굉장히 스파이시한 셰리. 이 스파이시한 셰리 하면은 여러분들도 딱 하나가 떠올라야 돼요. 요거는 그 모 증류소라고 일단 추측을 하고, 약간 탄내랑 황 느낌 살짝 나기도 하고, 음, 한 두 개 정도가 떠오르네요. 숙성은 뭐 그렇게 길진 않고 십 년 중반. 이 번도 셰리인데 다른 느낌의 약간 셰리. 이 번도 도수가 낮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사십 후반 정도는 되는 것 같고, 오십? 음. 아, 삼 번. 삼 번 모르겠다. 아니, 이게 집중이 안 돼, 집중이. 이거를 너무 많으니까 이 씨피유가 지금 딸려요. 지금 딸려가지고 오류를 좀 일으키고 있는 그런 느낌. 메모리가, 메모리 처리가 안 돼.
그러면은 여기에서 잠깐 멈추고 회의를 해볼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리얼이야, 무조건.
아, 그러니까 리얼인데 그러면 이제 어떤 방식으로 증류소를 맞추는 거 막 그런 단순한 걸 떠나가지고
무조건 리얼이야. 아니요, 약간 이거는, 어, 약간 엄살 밑밥입니다. 오 번은 약간 내가 좋아하는 타입인데 피트가 센 타입이고 탄내가 많이 나는 피트 센 증류소. 육 번은 뭐 또 오피셜 라인에서 나는 맛인데, 음, 제가 좀 어떻게 비슷하게 가고 있는 건 맞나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일, 이, 삼 번은 완전 다릅니다.
음? 이럴 수가. 일, 이, 삼 번이 다르다. 일, 이, 삼 번이 그나마 자신이 있었던데. 어? 팔 번 이 맛없는 맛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팔 번 일단 누가 가져온지 맛이 별로 없습니다. 쓴맛이 많이 나네. 독병에서 약간 버림받은 그런 whisky 느낌. 근래에 약간 이런 셰리 느낌 나고 맛없는 도수 높은 오십오 도 정도의 whisky. 팔 번. 아, 일 번? 어, 일 번 이거 좀 확실한 것 같은데?
전혀.
이게 삼 초가 다 끊겨.
아, 물론 뭐 비슷하게 말씀하신 것도 있어요.
아,
중요한 키워드를 말하신 것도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걸 틀렸어요. 가장 중요한.
아, 이번에, 이번, 이번도 사실 머리에 스친 거는 두 개가 있, 있어요. 딱 두 개가 있는데. 그러면 약, 아, 아니, 그것만 정하고 갑시다.
힌트 드릴까요?
지금 사실 다 맡아본 결과로는 일단 다 스카치 범인 것 같아요. 다 스카치 범인 것 같고 whisky 범인 것도 같고.
어, 그, 그건 맞아요. 네. 네. 이번에 힌트를 좀 드릴까요?
아니요. 이, 이, 이번 쉬운 것 같은데?
음.
아니 근데 이 번이 어렵다는 이유는 뭐예요?
짬뽕이에요.
그러니까 single cask whisky가 생각보다 뭐 많을 수도 있지만 없기 때문에 이런 오피셜들이 만약에 포함되어 있다면 이 오피셜들은 거의 다 cask 섞일 확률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다고 좀 보고, 일단 일 번, 일 번, 팔 번은 좀 떠오른 게 있어.
오,
일 번, 팔 번.
팔도 맛없네.
아, 팔 번 딱. 그러니까 맛없는 쉐리를 추측하니까 최근에 먹었던 맛없는 그 쉐리가 딱 떠올랐어요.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아우, 팔 번 너무 맛없는데? 그걸 알려줘. 여러분들도 이걸 맛없다고 생각해요, 팔 번을?
그렇게 맛없지 않은데.
아, 그래요?
그냥, 그냥 그냥 괜찮은데?
저건 맛없어요.
칠 번은 좀 밍밍하네, 다른 거에 비해서. 뭐 맛있는 건 아닌데
드슬면 맛이 없네.
팔 번보단 나은 것 같아요. 한 사십삼 도? 오피셜? 육 번. 육 번 이거 전혀 모르겠는데.
맛있나요?
육 번 같은 게 어려워요. 지금 육 번, 칠 번 같은 게 어려운 게 뭐냐면은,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오피셜 뭐 한 십팔 년이나 뭐 십오 년 뭐 이런 이 정도인 것 같은데, 이런 애들은 블렌딩을 많이 하고 그 배치가 크다 보니까 어느 회사나 맛이 좀, 좀 비슷한 경향이 있어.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는 blindtasting 하면은 잡아내기 너무 힘들어. 오 번을 맞추고 싶은데, 아, 사실 지금 이 중에서 가장 개성 강한 건 오 번이에요. 오 번이 피트하고 스모키하고 탄내 엄청 나는데, 한 그럼 먼저 알 것 같은 거 한 네 개만 빼가지고 한번 정답을 던져보고, 어, 뭐 비슷한지 아니면은 아예 더 있는지 그 정도만 조금 봐주시면, 일단 그러면 일 번, 이 번, 팔 번, 오 번 요렇게 한번 한번 던져볼게요. 중간, 중간 점검. 일 번은 약간 sherry cask 같은데 굉장히 spicy하고 body가 가볍고 도수가 높고 딱 두 증류소가 떠올랐습니다.
뭔가요?
일 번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아, 아닌가?
고군분투하는데?
일 번은 F 증류소 화, 화크라스, 글렌 파크라스.
아닙니다.
아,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제가 두 개가 떠올랐다고 했는데, 두 개는 약간 이 특유의 황 느낌이나 요런 쇠 느낌이, 이거 약간 피트 느낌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하이랜드 파크.
아닙니다.
망한 것 같습니다.
<laughs>
쉐리가 아닙니다.
쉐리 아니라면은, 쉐리 아닌데 이 색깔에 이 도수에 나왔다는 거는 분명 rechar를 한 거거든. 분명 다시 태운 cask를 썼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거 잘 하는 데가 또 카발란이야. 오 번은 제가 좋아하는 whisky예요. 이건 맛있어요.
그럴 것 같아서.
네, 이거는 제가 진짜 딱 좋아하는 타입이고, 이 피트보다 이 스모키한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아주 매캐한 타는 느낌. 근데 도수가 꽤 있어요. 도수가 꽤 있어서 그냥 일반 오피셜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저거구나. 이거 어떻게 구했대?
자, 맞네.
이거는 저거네. 근데 이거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고 정말 가성비 좋고.
갑자기 약간 신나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런 거 안 틀리면 가성비 좋고, 이거는 정말 저숙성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내가 잘 만들었다고 항상 믿는 거. 저거네. 벤 네비스 사 년. 아, 최고다 최고.
어, 아,
이거는 손님들이나 같이 먹은 사람도 정말 다 좋아했던. 자, 그럼 마지막 정말 맛없었던 거 팔 번.
아벨라. 아벨라.
아니요, 요거 아란 아닙니까? 아란.
아나.
아닙니다. 얼트모.
그 약간 신생 증류소나 약간 경험이 적은 증류소 나오는 그런 풀맛과 썩은 맛이 나요.
이.
약간 제가 그 아란, 그러니까 왜 생각했냐면 그 아란 최근에 리뉴얼되고 나온
음, 음, 음.
아.
그 오십오 도짜리 뭐 cherry cask 있잖아요.
음, 음. 맞아, 맞아.
그게 약간 그런 맛이 너무 나가지고 팔 번의 힌트를 좀 받겠습니다. 증류소 오피셜인지 독병인지.
독병 아니에요.
증류소에서 나온 정식 제품.
네, 증류소 거예요.
내가 먹어보고 욕했던 거를 찾아보자. 내가 먹어보고 욕했던 게 뭐가 있을까? 아, 근데 저 좀 취했어요 지금. 나 취했어. 어떡하지? 아니 tasting이고 뭐고 그냥 같이 술이나 먹읍시다.
그거, 그건 괜찮은 것 같네요.
이런 엔딩도 나쁘지 않지.
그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야, 그래도 하나씩은 다 던져볼게요.
아마도 삼 번이 제일 고가일 거예요.
어? 갑자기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맛이 튀지 않아. 근데 삼 번도 약간 매니큐어 맛이 많이 나. 뭔가 이름값이 있어서 가격이 높은데 크게 퍼포먼스가 뛰어난 맛은 아닌 건데.
어, 정확, 정확하세요.
아, 나 점점 흐트러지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빨리 공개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흐트러지는 모습도 매력 있습니다.
이 사 번이 그나마 이 스카치에서 안 나는 이질적인 향이 있어. 사 번은 약간 암루, 암루에서 인도 whisky 암루에서 나는 맛이야. 야, 벌써 보여주면 어떡해. 나 퓨전이라고 하려고 해. 퓨전 맞는데? 퓨전 맞아?
아, 퓨전.
아, 그거구나.
좀 아니, 아닌데?
그거 소, 그거 뭐지?
응.
아, 그 뭐 cask가 쉐리랑 뭐랑 섞인 거 같잖아.
육 번이 가장 너무 일반적인 맛이다. 약간 그냥 뭐 이런 거, 글렌리벳 십팔 년 이런 거. 오피셜이에요?
오피셜이에요. 매우 유명해요. 특징적이고.
특징적이다. 그렇게 특징 있는 맛은 아닌데.
근데 그것도 그 시리즈를 같이 먹어야 이제 뭐
어.
시리즈.
아,
아, 아, 너무 크레이지야?
시리즈. 시리즈.
아니, 이것도 약간 병과 병이었던 것 같은데요.
별로 맛은 없어. 이것도 내가 먹을, 먹어봤을 법, 아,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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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네.
무조건, 무조건이야.
무조건.
아니, 그 리뉴얼 전 거니까 먹어봤겠지.
유율 정보.
아, 저희 전 거?
리뉴.
저게 전 거야.
이 전전 것도 있잖아.
그 초반에 딱 이미지, 첫 번째 이미지 말씀하셨을 때 중요한 키워드를 말씀하셨어요.
기억 안 나. 까먹었어. 육 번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팔 번만큼 맛없진 않아.
지금까지 최악 팔 번.
팔 번은 너무 맛없어.
맛이 너무 궁금한데 저도.
칠 번은 약간 스프링뱅크 증류소의 맛이 많이 나.
그러면 칠 번
반, 반 맛있어요.
아, 그럼, 어.
반 맞았네요, 반.
야, 이거 팔 번 맛없는 맛. 아니, 칠 번은 그런 스프링뱅크
지금 칠 번은 어떤 것 같아요, 그럼?
음,
증류소에서 나는 그런 쇠맛이나 이런 게 나가지고, 어, 황 그런 류의 맛이 나가지고.
황.
팔 번이 맛없다고 하면 공,
근데,
어, 그럴 수
공감이 되지.
어, 공감이지.
있죠.
어.
근데 피트는 없다면 이게 헤이즐번일 수도 있다는 생각.
선택을 해주셔야죠.
아, 헤이즐번. 아, 구형 헤이즐번이구나.
드릴까요?
팔 번 쌈 맛없으면 인정, 진짜.
저 팔 번 좋아하는데.
체면 살고 있습니다.
체면 지금 점점 올라오고 있어. 내 체면 점점 올라오고 있어.
물 올립시다. <laughs>
어, 잠깐 가리는 거 아니에요?
그, 그러니까 이게 칠 번이잖아.
네, 칠 번.
네.
네.
칠 번.
공개가 됐다는 것은 제가 맞췄다는 뜻입니다.
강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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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 그 빨간 펜 쫙. 도수는 한 뭐 사십육. 숙성 연수는 뭐 십 년 한 중반. 초중.
근데 이게 오픈한 지 워낙 오래됐다고
아,
오픈한 지
하니까.
오픈은 오래돼서 그래 십 년
음.
돼가지고, 네.
초반. 십 년대.
보여드리면 되나요?
이게 이 맛이라고? 아, 도수감이 전혀 안 느껴지는데?
칼이라.
아, 이거 육십 도잖아 그래도 이것도.
이게 오픈이 좀 돼서 그런 거예요.
오픈한 지 오래돼서 양이 조금 있는데 오래돼 있으면 또.
이거 아까 먹어봤을 때 육십 도라고 느꼈어요?
못 느꼈어.
그쵸?
어, 그래요? 전 차 같은데.
내가 잘못한 거 아니죠?
아.
점점 물 같아지고 있어. 근데 맛은 좋은 것 같아요. 맛은 괜찮네. 편하게 먹을 만한 좋은 위스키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무난한 맛은 특정하기가 너무 어려워. 공개해주세요. 아.
이게 단독으로 떼놓고 보면 그래요. 근데 이 시리즈를 같이 있으면 또
음, 그니까.
시리즈 리뉴얼.
나 이거 최근에 많이 먹어봤어.
제가 그랬잖아요. 최소 다섯 장 이상 드셨다고.
그니까. 이 시리즈가 있다고.
나 이거 신, 이거, 이, 이 넥타도르라고? 궁금해가지고 신형이랑 구형이 맛이 어떨지 궁금해가지고 신형이랑 구형 둘 다 주문해가지고 먹어본 적이 이- 있는데 먹고 보니까 글렌모렌지 특유의 가볍고 달고 그런 맛은 느껴지는데 이거를 특정해서 그, 이, 이거라고는 할 수는 진짜 없을 것 같아요.
퀄리티하고.
그러니까 먹어보고 나면은 약간 그 단맛 같은 게 소테른인가 싶기는 한데 처음부터는 절대 이거는 내 추측 범위 밖.
음.
일, 이, 삼 번을 다 보고 한번 가볼게. 아니 그건 다 맞추지. 그걸 누가 못 맞춰. 아! 벤 네비스가 있었다고? 아! 딘스톤이 있었다고? 자, 여러분 시간 재세요. 바로 맞출게요.
근데 벤 네비스가 어리, 이제 좀 어려웠던 게 cask가 세 개가 짬뽕이 돼 있어서.
아, 근데 먹어보니까 알 것 같아. 갑니다. 일 번은 딘스톤이고요. 이 번이 벤 네비스 이렇게네요.
맞습니다. <laughs> 상처뿐인 영광. <laughs>
상처뿐인 영광 뭐 이런 걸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나. 왜 이런 술을 가져온 거죠?
일단 일 번 같은 경우는 버번 cask도 아니고 셰리 cask도 아니고 와인 cask이기 때문에 이제
보르도 레드와인 cask입니다.
그래서 blind tasting 하면은 오히려 재밌을 것 같아서 아직 아, 우리나라에 크게 알려지지 않은 좋은 증류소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cask가 여러 개가 짬뽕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가장 난이도가 높다고 생각하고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저도 사실 맛을 한 몇 달 전에 봤는데 어, 다시 맛보니까 도저히 맞출 수가 없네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first fill 버번도 들어가 있고 셰리도 들어가 있고 와인 cask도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벤 네비스 설명 좀 해주시죠.
어, 그러고 보니까 오늘 벤 네비스가 두 병이나 나왔어요.
오늘 두 병이나 나왔네.
벤 네비스는 저도 되게 굉장히 좋아하는 증류소인데 <laughs> 벤 네비스는 다음에 영상 하나 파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사이 했던 것 같아요.
혹시 말씀해 주세요. 삼사십만 원대에. 사실 저도 최근에서 계속, 계속 얘기하지만은 이 숙성 연수나 가격 대비의 맛의 차이는 별로 없다. 오늘도 그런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 오늘, 오늘의 영웅, 히어로, 오늘의 최고의 남자.
네, 저는 아무래도 창수 형이 이제 새로 증류소를 준비하시다 보니까 저숙성이랑 신생 증류소를 이제 골라봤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좀 캐릭터가 있는 걸로 해야지 이제 좀 맞출 수 있으면서 헷갈릴 만한 걸로 이제 갖고 왔습니다.
오늘 이 재경 씨가 아니었으면 저는 아주 이 영상 올리, 업로드를 하지 못했을, 못했을 걸로 기대를 됩니다. 이 두 whisky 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고 정말 어, 말씀해 주신 대로 제가 증류소를 하고, 하려고 하고 있다 보니까 저숙성 whisky나 이런 신생 증류소 whisky를 위주로 많이 먹기 때문에 그런 whisky가 좀 나왔을 때 조금 더 많이 알고 많이 이해도가 높은데 마침 그런 whisky를 가져오셔서 아주 좋았습니다.
요거는 암루 셰리인데 실제로 셰리 백 퍼센트는 아니고 이제 버번 cask, 셰리 cask, 버번 cask 섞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숙성을 번갈아 가면서 한 약간 특이한 위스키고요.
어. 음, 그래서 저도 이 암루도 되게 좋아하는데 암루 특유의 그런 뭐랄까 향신료 같은 느낌이 좀 있어서 맞출 수 있었습니다. 아주
발블레어 두 병이랑 요거 중에서 뭐 갖고 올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그래도 제일 메이저하고 그래도 유명하니까 그래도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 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왔었거든요.
그렇죠. <laughs>
저는 일단 달다는 것만으로도 큰 어떤 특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갖고 왔었어요.
사실 요거도 저도 많이 먹어보고 최근에도 먹어본 건데 요런 오피셜 라인에서는 사실 맞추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특징이, 특징이 세지가 않으면은 아, 사실 blind tasting에서는 딱 구별해내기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오늘 worst 가져왔고 먼저 헤이즐번부터 말씀을.
아, 이거 잘 가져오셨어요.
예, 헤이즐번 가져온 이유는 원래 보통 스카치는 두 번 증류를 하는데 헤이즐번 같은 경우는 세 번을 증류하기 때문에 혹시나 그 어디지? 아일랜드 쪽이랑 헷갈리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한번 갖고, 갖고 와 본 건데 바로, 바로 스프링뱅크 맞추셔가지고 조금 당황을 했고요.
어, 전혀 안 헷갈렸어요.
그리고 이 글렌파클라스 백오 팔 년 대만 버전은 너무 별로였어요. 너무 별로였는데 이게 풀리니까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좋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한번 갖고 와본 건데 이게 worst라고 하셔갖고 네.
어, 이거는 사실 저도 보틀을 갖고 있었던 병인데, 아, 이건 좀 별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거 잘 가져오셨어요.
네.
아, 이거 잘 맞췄네. 아, 좋아. 오늘 이렇게 여덟 종류 쉽지 않은 blind tasting을 어쨌든 이렇게 마지막 제 바를 정리를 하고 어, 제 젊은 시절 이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 초반을 같이 했던 친구들이 이렇게 마지막을 도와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음, 앞으로도, 어, 뭐 즐거운 음주 생활 하면서 좀 사실 저희가 뭐 삼십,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다 이렇기 때문에 아직 뭐 사회에 자리 잡은 거보다는 이제 정말 앞으로 나아갈 정말, 어, 유망주 친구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사회에서도 굉장히, 어, 큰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교장 선생님 혼나시네. <laughs> 이거. 아, 여러분.
아, 나 추석 때 할머니 댁 온 줄 알았어.
어쨌든 여러분 다음에 봐요. 김창수 위스키였습니다. 끝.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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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끝입니다.
안녕.
끝.
Every time, every time that I drive to you, it's always worth my while.